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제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항공산업이 뭐냐. 우리가 항공산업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 되게 많다라는 걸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직업 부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직업 부분에서 제일 관심을 많이 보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미래에 관련된 겁니다. 항공 미래. 네, 좋습니다. 항공 했을 때 생각나는 이미지, 경상 씨. 여객기.
여객기?
되게 구체적인데 그냥 비행기도 아니고 여객기. 그죠? 어떻게 여객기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날아다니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대답은 사람이었어요. 그죠? 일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아까 공항 말씀하셨는데 공항은 뭐예요? 장소예요. 그래서 항공산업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대답하는 내용 한번 볼까요? 우리가 항공산업 하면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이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직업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항공에 관련된 산업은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요. 단어가 조금 어렵죠. 첫 번째 볼까요? 항공기, 날아다니는 것들이 있죠? 날아다니는 거. 자, 우리 자동차에서도 제일 비싼 부품이 엔진이거든요. 그것처럼 비행기도 제일 비싼 부품이 엔진이에요. 최고예요. 바로 엔진에 관련된 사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 만들어서 조립하는 회사도 필요해요. 조립회사, 그리고 비행기가 고장나면 정비해주는 회사도 필요해요. 사람들이 타는 비행기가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여기는. 허락받은 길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비행기는 뭐예요? 맞아요. 군에서 쓰는 비행기예요. 군용 비행기. 그래서 헬리콥터 다니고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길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하늘을 봐도 분명히 고속도로처럼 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길을 찾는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이렇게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 내비게이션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런 항로라고 하는 비행기 길을 안내해주는 사람입니다. TA, 맞아요. 이런 회사들이 다 자기네 비행기를 사거나 아니면 다른 회사한테 빌려서 운영을 해요. 마치 버스 회사처럼. 그런 회사도 항공 운송에 관련된 회사예요. 무슨 항공, 무슨 항공 있죠? 보통 코로나 전까지는 되게 잘 나가는 회사, 연봉 되게 높은 회사들 있죠. 그런 회사가 바로 이런 회사예요. 이건 독일 회사입니다. 루프트한자라고.
근데 얘네들은요, 운송을 해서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누굴 채워요? 사람을 채우고 손님을 채우고 또 짐짝을 막 넣어요. 그래서 옮겨주면서 돈을 벌어요. 이런 회사들은. 그러면은 당연히 화물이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항공 화물에 관련된 일들도 이런 항공 운송에 관련된 비즈니스에 속해요. 자, 그리고 비행기가 있으면 짐을 실어야 되는데 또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너무 무겁거든요. 보세요. 이런 짐들 있죠? 이런 짐들은 딱 보면 트럭만 하죠. 봉고만 하죠. 사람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기계를 써서 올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항공방위 우주산업입니다. 자, 이 산업은 바로 우주선을 개발하고 쏘고 혹은 발사체들, 그 다음에 나라를 지키는 일, 그런 일들이 바로 항공우주와 방위산업 쪽이에요. 근데 이쪽은 주로 군에 관련된 거 혹은 공무에 관련된 비즈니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요거는 조금 빠질 거예요. 네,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테마 하나가 끝났어요. 세 개 중에 하나가 끝났습니다. 사람 사이즈 보이시죠? 아무래도 큰 비행기는 큰 엔진 들어가고요. 작은 비행기는 작은 엔진 들어가거든요. 네, 이건 큰 엔진 중에 하나예요. 사람보다 훨씬 더 크죠. 오른쪽에 이 로고 보이세요? 롤스로이스. 전 세계에서 비행기 엔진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회사 이름 들어봤죠? 어디서 들어봤어요? 어디서 들었어요? 자동차요. 그러니까 우리 경상시 나중에 크면 저거 차 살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 대통령들이 타는 차 있잖아요. 그거. 그럼 못해? 살 거잖아요. 그죠? 그 차. 미래에 우리 경상시 차가 될 건데 그 회사에서는 자동차를 만드는 걸로 일반 대중들은 알고 있지만 사실은 비행기 엔진을 만드는 전문적인 회사예요. 요런 기계에 관련된 거, 이 기술을 적용을 하고 개발을 하고 그다음에 이 부품도 만들고 조립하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냐면 엔지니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비행기에도 이런 엔지니어의 직업이 필요합니다. 네, 엔지니어라고 해서 엔진만 만드는 사람은 아니고요. 이 공학에 관련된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 다 엔지니어. 그러니까 즉 좀 쉬운 말로 기술자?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직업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다른 직업으로 가볼까요?
보이세요? 이게 뭐예요? 카이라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에서 전투기를 생산하는 하나의 회사, 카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큰 비행기 있죠? 큰 비행기. 몇백 명 타는. 그거 고장나도 우리나라에서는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유럽으로 가거나 미국으로 가요. 근데 이렇게 고장나서 한번 왔다 갔다 하는 데만 기본적으로 10억이 들어요. 그냥 기본. 부품값 빼고. 그냥 왔다 갔다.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카이에서 인력을 양성한다 그랬는데, 왜냐하면 이런 쓸데없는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서 AS라도 우리나라에서 직접 해보자 라고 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건 아마 처음 들었을걸요? 자, 정비고요. 아마 정비는 이제 들어봤지만 성능 개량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들은 내용 중에 가장 어려운 단어인데 제가 이 중에서 질문을 해볼게요. 송채은. <laughs> 채은 씨, 성능 개량이 뭐예요? 성능 개량 혹시 뭐예요? 틀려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다 몰라요.
성능 개량. 만약에 성능이 좀 1이라고 쳤을 때 그걸 더 향상시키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아요. 100점. 자, 우리 박수. <laughs> 좋아요. 비행기를 쓰다 보면 비행기도 늙어요. 너무 늙어요. 우리 차 조금 한 10년 지나면 되게 촌스럽고 늙잖아요. 그죠? 기계 자체가 늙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나라든지 비행기를 오래 쓰기 위해서 성능을 키워요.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얘기예요. 자, 어떤 차량들 보면 되게 싼 차인데 튜닝하고 이렇게 해서 기능을 희한한 엔진 달아가지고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다니잖아요. 막 시끄럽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행기도 기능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요. 헬기예요. 헬리콥터. 헬리콥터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부품을 다 뜯고요. 새로운 장비를 다 집어넣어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시켜요. 그게 바로 성능 개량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대한항공, 아시아나에서도 성능 개량을 합니다. 그래서 어떡하냐? 얘가 있는데 미국 군에서 쓰던 비행기가 너무 늙어가지고 20년을 써가지고 버렸어요. 미국에서. 그걸 사왔어요. 하나 사면 5천억 줘야 되거든요. 새 거? <laughs> 5천억. 근데 그거를 100억에 샀어요. 버리는 걸. 고철값 100억에 사가지고요. 내부 부품을 다 뜯었어요. 그래서 그걸 우리나라 군에서 <laughs> 사용하고 있어요. 새 거 사는 것보다 훨씬 싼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이 성능 개량이에요. 자, 이번엔 항공 운송에 관련된 직업 볼게요. 자, 여기 뭐예요? 제가 잠깐만, 죄송합니다. 앞 페이지. 자, 여기 보면 우리나라 땅이거든요. 되게 작지만 중간 빨간 포인트 점에 뭐가 있어요? 바로 공항이 있습니다. 인천공항. 다음 페이지 갈게요. 자, 여러분 이 사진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위성사진. 위성사진은 아니고 이거는 이제 항공사진인데 바로 인천공항의 사진입니다. 직업 보이나요? 직업? 하나도 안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시설들 있죠? 여기에 관련된 일들이 다 직업으로 보여요. 다 직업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여기서 뭐가 보여요? 활주로. 그럼 활주로 만드는 사람 필요해요. 설계하는 사람 필요하고 활주로 관리하는 사람. 왜냐하면 비행기 딱 내리는데 돌이 딱 비행기 뒤집어져요. 뒤집어져요. 비행기 하나에 아까 몇천억 한다고 그랬죠? 큰일 나요. 이만한 돌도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매번 비행기를 관리합니다. 활주로를 계속 확인을 해요. 계속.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죠? 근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비행기 왼쪽, 오른쪽 비행기.
아, 얘는 지금 비행기예요. 비행기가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는데 지금 옆에 있는 이거 다 비행기예요. 이거 얼마나 땅이 넓은 거예요. 그죠? 자, 뭔가가 보이긴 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할게요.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오네. 활주로 봅시다. 활주로. 지금 활주로 몇 개가 보여요? 우리가 잘 모르니까 엄청 많이 보이죠. 비행기에서 일하는, 비행기 타서 일하는 사람들 다 승무원이라고 부르는데 조종하는 사람들은 운항 승무원, 그리고 이렇게 객실에서 안전을 관리하는 사람은 객실 승무원이라고 합니다. 그때 계획을 해주고 어디로 어디로 가시고요. 응. 그 다음에 거기 출발지는 날씨가 어떠고요? 도착지는 지금 어떻고요? 기름은 얼마큼 필요한데요? 그것들을 파일럿한테 지시해주는 사람이에요. 운항관리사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지금 모니터 보는 것처럼 자기네 비행기들이 전 세계 어디 다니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통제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비슷한 사진인데 지금 짐 싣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어요? 아마 처음 봤을 것 같은데. 뭐예요? 기원 씨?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이거는.
주유하는 거예요. 비행기 주유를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비행기 효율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런 기름량도 측정을 해야 돼요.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뭘 알게 됐습니까? 한 명한테만 여쭤볼 거예요. 네. 항공에 대한 직업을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도심에서는 자동차도 활용이 될 거지만 이제 모빌리티라고 하는 거 있죠. 개인용 운송수단이 적용이 되는 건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항공, 개인 항공기 있죠. 이런 것들이 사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근거리는 그냥 비행기 타고 집에서 콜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드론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싣고 가요. 거기에서 이제 기차를 타고 가거나 혹은 큰 비행기를 타고 가거나 하는 그런 세상이 올 겁니다. 지금 몇 년을 보고 있냐면 20년 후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몇 살이에요, 경남 씨? 14살? 중1? 그럼 몇 살이야? 14살? 그러면 이제 한 30대 중반 되면 그게 그냥 자연스러운 현실이 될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다음 페이지 가주세요. 자, 여러분들 미국 가는데 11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속도가 얼마나 될까요? 비행기 속도가? 세훈 씨 혹시 비행기 속도 알아요? 또 눈으로 얘기해? 네, 알아요? 그럼 킬로미터로는요? 900km. 맞아요. 1시간에 900km로 가요. 보통. 근데 지금은 좀 더 빨라가지고 1시간에 1000km 가요. 근데 저거는요, 지금 다 개발 중이에요. 각 정부에서. 1시간에 6000km. 그러면 여러분들 강원도 혹은 부산 가는데 비행기 타고 가는 것처럼 이제 미국도 그냥 비행기 타고 그냥 잠깐 갔다 오는 세상이 펼쳐질 거예요. 우리 미국 시카고 피자 먹으러 잠깐 미국 갔다 올까? 이런 거 있죠. 그 유명한 이태리 피자 먹으러 이태리 잠깐 갔다 올까? 근데 그러면 한두 시간 이렇게 경쟁의 대상은 아닐 것이다. 자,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오늘 무엇을 느꼈습니까? 자, 여러분들, 자, 이쪽 줄은 이쪽 줄 친구를 한번 마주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오른쪽 줄 사람과 마주 보세요. 자, 오늘 뭘 느끼셨는지 30초 동안만 얘기하세요. 제가 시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얘기 안 한 사람도 있어.
무엇을 느끼셨나요?
여기는 얘기 안 해.
네가 꿈꾸는 직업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꼭 이뤄질 것이다 가정하고 거기다가 자기의 꿈을 적어보세요. 자기 혼자만 볼 거예요. 마음대로 적으세요. 키워드를 적어도 되고 구체적인 내용을 적어도 되고. 내 꿈아 이루어져라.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의 항공산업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주제의 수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다행이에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꿈을 잘 이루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